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샬럿과 포틀랜드의 경기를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샬럿 호네츠가 포틀랜드 트레일 블레이저스와 만납니다. 샬럿이 서서히 고꾸라지고 있는데 3승 8패에 그쳐 있는 상황입니다. 5연패 늪에 빠졌습니다. 여전히 100% 전력과 거리가 멀죠. 주전 포인트 가드이자 에이스인 테리 로지어가 부상에서 복귀했지만 개막 이후 한 번도 100% 전력을 가동하지 못할 정도로 아픈 선수가 너무 많습니다. 포틀랜드는 마이애미 히트를 꺾고 연패 위기에서 벗어났습니다. 시즌 성적은 7승 3패입니다. 데미안 릴라드, 앤퍼니 사이먼스가 모조리 돌아온 가운데 마이애미 원정을 잡아내는 기쁨을 맛봤습니다. 키온 존슨, 셰이든 샤프 등 영건들이 활약하고 있고 저스티스 윈슬로우는 지난 시즌에 이어 다시 한번 좋은 활약을 펼치고 있죠. 샬럿이 불리한 경기입니다. 포틀랜드는 100% 전력을 되찾았습니다. 포틀랜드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다음은 인디애나와 덴버의 경기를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인디애나 페이서스와 덴버 너게츠가 만납니다. 인디애나가 아주 선전하고 있는데 직전 경기 상대인 뉴올리언스 펠리컨스를 꺾고 1승을 추가했습니다. 시즌 내내 부상에 시달리고 있고 몇몇 선수들을 둘러싼 트레이드 루머가 돌고 있지만 놀랍게도 10경기를 치른 현재 5승 5패를 기록 중입니다. 덴버는 7승 3패를 기록 중입니다. 제 궤도에 올랐습니다. 직전 경기 상대인 샌안토니오 스퍼스를 상대로 115대 109, 6점차 승리를 따냈습니다. 저말 머레이, 마이클 포터 주니어, 니콜라 요키치로 이어지는 빅3와 더불어 브루스 브라운, 본주 하일랜드가 이끄는 벤치도 훌륭합니다. 아무런 부상자가 없는 데다 마이크 말론 감독의 용병술, 지도력, 전략 및 전술은 리그 최강으로 통합니다. 여기에 원정 성적도 3승 3패로 서서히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인디애나의 경우 슈터인 크리스 두아르테가 발목 부상을 입었습니다. 덴버처럼 외곽 수비가 강한 팀에겐 아쉬운 소식일 수밖에 없죠. 덴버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다음은 올랜도와 댈러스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올랜도 매직이 휴스턴 로켓츠를 상대로도 패했습니다. 단 1승에 그쳐있던 약체 휴스턴을 맞아 127대 134로 7점 차로 패했죠. 홈 성적은 2승 3패로 나쁘지 않지만 콜 앤서니, 마켈 펄츠가 빠진 빈자리가 너무 큽니다. 물론 파울로 반케로를 비롯해 선수 개개인의 힘은 나쁘지 않은데 웬델 카터 주니어, 프랜츠 바그너 모두 건재한데 이 셋의 활약은 더할 나위가 없습니다. 문제는 백코트인데요. playmaking에 능한 선수가 없다 보니 공격이 둔탁하게 진행되기 일쑤입니다. 댈러스 매버릭스는 4연승을 달리고 있습니다. 모조리 홈경기이긴 했지만 올랜도 매직, 유타 재즈, 토론토 랩터스, 브루클린 네츠까지 만만치 않은 팀들을 모조리 꺾었습니다. 루카 돈치치가 평균 35점 이상 넣고 있는 가운데 득점, 리바운드, 어시스트까지 손이 뻗치지 않는 곳이 없을 정도이죠. 그리고 최근 3경기 중 2번이나 3점차 이내 승리를 따냈습니다. 그만큼 클러치에서 강한 팀이 댈러스인데 팀 하더웨이 주니어, 크리스찬 우드가 이끄는 벤치의 힘도 올랜도를 압도했습니다. 댈러스는 레지 불룩, 도리언 피니 스미스의 3점 야투 감각이 바닥을 치고 있지만 돈치치의 존재감만으로 올랜도의 수비를 찢을 수 있습니다. 댈러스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다음은 애틀랜타와 유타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애틀랜타 호크스의 출발이 나쁘지 않습니다. 10경기를 치른 현재 7승 3패를 기록 중인데 밀워키 벅스를 상대로 트레이 영이 없었음에도 불구하고 117대 98, 19점 차 대승을 따내면서 밀워키의 첫 패배를 안겼습니다. 뉴욕 닉스를 꺾은 데 이어 뉴올리언스 펠리컨스마저 연장전까지 가는 접전 끝에 이겼는데 밀워키마저 꺾은 만큼 분위기는 하늘을 찌릅니다. 영의 경우 큰 부상이 아닌 만큼 복귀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홈 성적도 4승 1패로 아주 훌륭합니다. 유타 재즈의 기세도 대단합니다. 3연승 포함 12경기를 치른 현재 9승 3패로 아주 좋은 성과를 내고 있습니다. LA 연고지 두 팀을 상대로 모조리 승리를 따냈는데 도합 점수 차이가 51점에 달했습니다. 댈러스 매버릭스를 맞아 100대 103으로 패한 후 내리 3연승입니다. 라우리 마카넨이 득점, 리바운드, 어시스트까지 세 가지 항목에서 커리어 하이 기록을 세우고 있고 켈리 올리닉, 조던 클락슨이 뒤를 받치는 그림도 훌륭합니다. 마이크 콘리의 활약도 빼놓을 수 없죠. 애틀랜타가 1승을 챙길 수 있는 경기고 유타의 기세가 훌륭하긴 하지만 홈 애틀랜타와 영의 존재감이라면 이야기가 달라집니다. 애틀랜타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다음은 보스턴과 디트로이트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스턴 셀틱스가 다시 기지개를 폈습니다. 7승 3패 3연승을 달리고 있고 쉽지 않은 뉴욕 닉스, 멤피스 그리즐리스 원정을 차례대로 잡아냈는데 지난 경기의 경우 데릭 화이트를 벤치로 내리는 대신 그랜트 윌리엄스를 주전으로 올렸는데 이 부분이 제대로 통했습니다. 디트로이트는 오클라호마시티 썬더를 꺾고 1승을 추가했습니다. 시즌 성적은 3승 8패이고 인사이드의 무게감이 아쉽죠. 마빈 베글리 3세의 부상 공백이 아쉽습니다. 아이지아 스튜어트, 제일런 듀렌이 제 몫을 해내고 있고 샤딕 페이, 보얀 보그다노비치의 외곽 공격력만큼은 어디 내놓아도 밀리지 않지만 수비가 문제이죠. 실제 평균 실점이 117.5점에 달합니다. 케이드 커닝햄, 제이든 아이비 콤비의 활약은 굳건하지만 백업이 최악입니다. 코리 조셉, 킬리안 헤이즈로는 10분조차 버티기 힘들죠. 싱거운 승부가 예상되는 경기입니다. 보스턴의 대승과 언더를 추천합니다. 다음은 브루클린과 뉴욕 닉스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브루클린 네츠가 원정 경기를 일정 끝내고 홈으로 돌아왔습니다. 카이리 어빙이 빠진 이후 두 경기를 내리 잡아냈지만 댈러스 매버릭스 원정에서 94대 96으로 2점 차로 패했죠. 케빈 듀란트는 연일 활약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크 번 감독 대행은 캠 토마스를 핵심 자원으로 곧바로 활용하는 등 로테이션을 곧바로 수정해 재미를 봤지만 조 해리스, 세스 커리 등 슈터들의 컨디션이 살아나질 않고 있습니다. 닉 클렉스턴은 리그 최고의 수비형 빅 맨으로 우뚝 섰지만 외곽이 좋지 않은 벤 시몬스와 궁합이 너무 좋지 않죠. 뉴욕은 예년과 달리 탐 티보도 감독은 비주전들을 부지런히 가동하고 있습니다. 덕분에 주전들의 부담이 훨씬 줄었습니다. 덕분에 시즌 첫 10경기에서 5승 5패를 기록할 수 있었죠. 직전 경기도 잡아냈습니다. 미네소타 팀버울브스 원정에서 줄리어스 랜들의 맹활약에 힘입어 120대 107, 13점차 승리를 따냈습니다. RJ 베럿 등 기복 심한 선수들이 살아나긴 했는데 제일런 브룬슨이라는 확실한 main ball handler가 있다는 점이 아주 크게 작용하고 있습니다. 미네소타전에선 3점을 무려 19개나 집어넣었죠. 브루클린이 뉴욕과 치른 최근 7경기를 모조리 잡아내긴 했지만 현 시점만 놓고 보면 전력은 뉴욕에 비해 밀립니다. 뉴욕 닉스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다음은 토론토와 휴스턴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토론토 랩터스와 휴스턴 로켓의 맞대결입니다. 직전 경기 상대인 시카고 불스 원정을 내준 가운데 홈과 원정 성적의 편차가 큰 편입니다. 안방에서 4승 1패를 기록 중인 반면 원정에선 2승 4패에 머물러 있습니다. 떨어진 성적을 끌어올려야 할 때인데 부상 공백이 꾸준히 생기고 있습니다. 1옵션인 파스칼 시아캄이 나서지 못합니다. 하지만 대체 자원들은 차고 넘치죠. 수비와 리딩이 되는 스카티 반즈를 비롯해 슈터 게리 트렌트 주니어의 야투 감각도 나쁘지 않습니다. 106.5점만 내주는 수비력은 아주 준수하다는 평이죠. 휴스턴은 직전 경기를 잡아내면서 시즌 2승째를 따냈습니다. 올랜도 매직을 상대로 시원한 대승을 따냈는데 케니언 마틴 주니어, 조시 크리스토퍼 등이 이끄는 벤치의 활약 속에 케빈 포터 주니어, 제일런 그린은 리그에서 가장 다이나믹한 백코트로 통합니다. 하지만 둘 모두 기복이 심한 데다 알파렌 센군이 5번 포지션에서 제 몫을 해내고 있다고 해도 4번이 너무 약합니다. 드래프트 3순위로 뽑은 자바리 스미스가 아무런 도움이 되지 못하고 있습니다. 원정 성적은 1승 7패입니다. 전력 차이가 존재하는 경기입니다. 특히 토론토는 긴 사이즈를 활용한 전방위 수비력이 아주 훌륭한데 토론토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다음은 시카고와 뉴올리언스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카고 불스와 뉴올리언스 펠리컨스가 1승을 놓고 만납니다. 직전 경기를 잡아냈고 토론토 랩터스를 상대로 잭 라빈이 30점을 폭발시키면서 111대 97, 14점 차 대승을 따냈습니다. 홈 성적을 4승 2패로 끌어올린 상황인데 평균 111.4점을 넣는 공격력은 전혀 나쁘지 않습니다. 라빈이 건재한 데다 니콜라 부세비치, 더마 드로잔도 제 몫을 해내고 있죠. 뉴올리언스는 공교롭게도 브랜든 잉그램이 복귀한 이후 2연패 늪에 빠졌습니다. 애틀랜타 호크스를 상대로 무릎을 꿇은 건 그렇다고 치더라도 인디애나 페이서스를 맞아 122대 129로 7점 차로 패한 건 아쉬움이 남았습니다. 자이온 윌리엄슨이 건재한 데다 호세 알바라도, 디본데 그레엄이 이끄는 벤치는 나쁘지 않지만 수비수이자 에너자이저로 맹활약했던 래리 낸스 주니어의 부상 공백이 아쉽습니다. 시카고의 경우 안드레 드러먼드, 코비 화이트를 제외하면 모두가 건재합니다. 수비력이 빼어난 선수들의 활약도 이어지고 있고 시카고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다음은 미네소타와 피닉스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미네소타 팀버울브스가 실망스러운 플레이로 일관하고 있습니다. 뉴욕 닉스를 상대로 107대 120, 13점 차 대패로 물러난 가운데 승률이 5할 아래로 떨어졌습니다. 5승 6패, 루디 고베어는 코로나 증상으로 지난 두 경기를 결장했는데 이 경기 출전 여부가 불투명합니다. 카일 앤더슨이 고베어를 대신해 출전하고 있지만 높이의 한계는 어쩔 수 없었죠.
홈 이점도 딱히 크지 않은 편입니다. 4승 4패에 머물러 있고 디엔젤로 러셀의 부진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피닉스 선즈는 7승 3패를 기록 중입니다. 서브 컨퍼런스 1위에서 내려왔는데 포틀랜드 트레일 블레이저스를 상대로 치른 2연전을 1승 2패를 마무리했지만 필라델피아 76 ERS 원정에서 88대 100, 12점차 패배로 물러났습니다. 캠 존슨에 이어 크리스 폴마저 뒤꿈치 부상을 입었고 이 경기 출전 여부가 불투명합니다. 피닉스의 전력 공백이 심각합니다. 조코 랜더일, 데미안 리로는 주전들의 뒤를 받치기가 쉽지 않습니다. 미네소타의 승리를 추천합니다. 다음은 오클라호마와 밀워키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클라호마 시티 선더가 다시 부진에 빠졌습니다. 3연패이고 덴버 너게츠, 밀워키 벅스에 이어 약체 디트로이트 피스톤스를 맞아서도 103대 112, 9점차 완패로 물러났습니다. 그나마 홈에선 3승 2패로 잘 싸웠지만 109.7점에 그쳐있는 빈약한 공격력이 아쉬움으로 남습니다. 샤이 길저스 알렉산더에 대한 부담이 너무 큽니다. 밀워키 역시 직전 경기를 해줬습니다. 두 자릿수 연승을 눈앞에 뒀지만 애틀랜타 호크스를 상대로 98대 117, 19점차 패배로 물러났습니다. 전반을 58대 52로 앞섰기에 아쉬움이 더 컸고 대체 자원들이 엄청난 활약을 펼치고 있고 제본 카터, 브룩 로페즈, 바디 포피스 등 롤 플레이어들은 즈루 할러데이, 야니스 아데토쿤보를 아주 잘 돕고 있습니다. 전력 차이가 드러나는 경기입니다. 물론 큰 점수차 승리는 아니겠지만 밀워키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다음은 샌안토니오와 멤피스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샌안토니오 스퍼스가 고꾸라지고 있습니다. 4연패입니다. 4쿼터 전체 득실 맞은 꼴찌에 그쳐있는 가운데 덴버 너게츠와 치른 back-to-back 2연전을 도합 31점 차로 내주고 말았습니다. 부상 공백은 없습니다. 트레이 존스에 이어 데빈 바셀 역시 돌아왔지만 로스터의 한계를 이겨내지 못하고 있습니다. 평균 실점이 무려 120.6점에 달합니다. 로스터만 놓고 보면 한계가 명확합니다. 물론 켈든 존슨이나 야코퍼들의 활약이 준수하지만 주전에 비해 벤치의 무게감이 낮은 편입니다. 홈 성적도 2승 4패에 불과합니다. 멤피스 그리즐리스는 보스턴 셀틱스를 상대로 홈 패배를 떠안았습니다. 106대 109, 3점차 패배, 워싱턴 위저즈전에서 본의 아니게 힘을 너무 많이 뺀 부분이 패배로 이어졌죠. 홈 원정 성적의 편차도 줄여야 합니다. 홈에선 4승 1패로 잘 싸웠지만 원정 성적은 고작 3승 3패에 불과합니다. 다행히 부상자는 없습니다. 수비가 약한 샌안토니오를 괴롭힐 수 있는 선수들이 차고 넘칩니다. 자 모란트, 데스먼드 베인으로 이어지는 원투펀치는 샌안토니오 일선을 찢을 수 있습니다. 샌안토니오의 경우 평균 득실점 차이가 마이너스 7.7점에 달합니다. 졌다 하면 큰 점수 차이로 고꾸라지고 있습니다. 멤피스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다음은 LA 클리퍼스와 LA 레이커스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A 클리퍼스가 상승세를 탔습니다. 최근 5경기 성적은 4승 1패, 클리블랜드는 캐벌리어스를 상대로 극적인 승리를 따냈습니다. 여전히 100% 전력을 가동하지 못하고 있지만 루크 케너드가 한 경기 결장을 딛고 돌아왔고 레지 잭슨도 클리블랜드를 맞아 올 시즌 통틀어 가장 좋은 활약을 펼쳤습니다. LA 레이커스는 2승 8패에 그쳐 있습니다. 직전 경기 상대인 유타 재즈 원정에서 패배를 떠안았습니다. 르브론 제임스가 왼발 부상을 입은 가운데 로니 워커 4세도 몸살 증상으로 나서지 못했습니다. 기존의 패트릭 베벌리까지 주전 5명 중 3명이 나서지 못했는데 다행히 르브론 워커 4세는 이 경기를 통해 복귀할 가능성이 높죠. 클리퍼스가 훨씬 전력이 앞섭니다. 르브론이 돌아온다고 해도 사정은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LA 클리퍼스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마지막으로 새크라멘토와 클리블랜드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새크라멘토 킹스와 클리블랜드 캐벌리어스를 홈으로 초대하는데 새크라멘토는 직전 경기를 아쉽게 패했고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를 상대로 67대 55, 12점 차로 앞섰지만 47점을 올린 스테픈 커리를 막아내지 못한 채 패배를 물러났습니다. 9경기를 치른 현재 3승 6패에 그쳐있는 상황입니다. 디에런 팍스가 건재를 과시하며 1옵션 역할을 해내고 있고 키건 머레이, 다비온 미첼 등 영건들도 더 성장했지만 최근 들어 머레이가 잠잠한 데다 해리슨 반즈는 지독하게 부진합니다. 홈 성적도 1승 3패에 불과합니다. 클리블랜드가 8연승을 마감했습니다. 동부 컨퍼런스 2위를 질주 중이었지만 LA 클리퍼스 원정을 117대 119로 내줬고 3점 16개를 몰아넣었지만 승부처에서 나온 실책으로 자멸하고 말았습니다. 다행히 부상 공백은 없고요. 새크라멘토는 줄곧 오심의 희생양이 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홈콜은 언감생심입니다. 클리블랜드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영상에서 알려드리는 내용들은 모두 1차 분석 내용들이며 2차 분석과 최종 조합픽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주시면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직도 혼자 분석하고 계신가요? 이슬TV 스포츠 정보방에서는 실시간 스포츠 커넥션을 통한 소통하는 관리 시스템으로 확실한 수익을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정보방 입장 조건은 없으며 일반인들은 쉽게 접할 수 없는 배당 흐름 분석, 모든 경기 라인업과 결장자, 마지막으로 분석 모델링을 통한 최종 조합픽까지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물론 마음에 안 들면 둘러보시고 나가셔도 됩니다. 혼자 하면 단기간으로 수익을 볼 수도 있겠지만 함께하면 장기간으로 꾸준한 수익이 가능합니다. 정보방 무료 참여하시고 꾸준한 수익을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주시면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늦지 않았습니다. 함께 합시다.